우리 마음을 촉촉히 적시는 가습기 보이스.
근데 왜 가습기가 된 거니?
가습기 보이스가 왜?
왜 가습기야?
왜 가습기냐면요.
어.
제가 모 프로그램 경연대회 나갔는데 장윤정 선배님이 노래를 딱 듣고
어. 어.
응.
아니 어디 가습기를 좀 쬐고 왔나? 왜 이렇게 촉촉하냐? 이런 말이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가습기 보이스라는 수식어가 붙기 시작했어요.
촉촉하다.
이야, 이거 한번 안 듣고는 못 배긴다.
야.
못 가게.
그러니까 가습기.
가습기 틀자, 우리. 가습기 틀어. 신성!
내 인생의 별, 내 인생의 꽃, 당신 말고 누가 또 있나?
2014년 사랑의 금메달로 화려하게 데뷔한 신성. 최근 트롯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트로트계의 블루칩으로 급부상. 예능이면 예능, 경연이면 경연, 다재다능 만능 엔터테이너로 왕성하게 활동 중인 그가 장수고를 찾은 이유는?
내 인생의 MVP 그대 가슴에 사랑의 금메달 줄 거야.
메달리스트!
이야, 신성!
야! 신성! 신성! 신성!
오, 좋아.
가습기 좋다.
이 더위가 싹 날려가네.
촉촉하다.
아, 그랬구나.
더위가 싹 날아가네.
아니, 지금 보이스 좋아. 뭐 건강 좋아. 근데 왜 우리 장수고에 온 거야?
근데 여기 왜 왔어?
근데 제가 이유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.
요즘 뭐 좀 방송 활동도 많이 하고 좀 바쁘다 보니까
바쁘지?
응, 응.
이 식습관이
그렇지.
아, 어.
굉장히 불규칙하고 안 먹게 되고 하다 보니까 면역력이 더 떨어지는.
그렇지. 응. 또 떨어지려고 그랬지.
아.
응.
근데 4년 전인가 그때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이게 뭐 하늘이 빙글빙글 막 도는 거야.
응, 응, 응. 이석증 아니야?
맞아.
이석증?
아, 맞아?
이석증이 딱 와가지고
이석증 왔어.
어.
와, 그때는 진짜 와, 내가 왜 이러지 내 몸이 너무 어지러워가지고.
응. 응.
아, 근데 가장 진짜 최근에 무서운 건 유전자 검사를 받아봤어.
어.
받았는데 우리 아버지가 그 뇌졸중을 앓으셔가지고 가족력 때문에 나도 치매와 뇌졸중이 그러니까 일반인들보다 치매 확률이
어, 어, 어. 올 수 있다.
더 많다.
더 많다라는 그런 결과가
아.
아, 진짜.
나오게 됐어요.
와, 그러면은 건강 진짜 관리해야 된다.
그러니까. 그래서 우리 장수고에 온 거구나.
그렇죠.